안녕하세요. 스트로비스트 코리아의 권학봉입니다. 네, 오늘은 소니에서 나온 알파 9 II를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파 9 II는 소니에서 나온 프레스 바디죠. 알파 9에서 이제 조금 개량된 버전인 알파 9 II인데 2400만 화소 full frame 미러리스 카메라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이 카테고리에 있는 카메라를 이제 가장 비싸니까 이제 플래그쉽 카메라라고 하기도 하고, 이제 그 스포츠 사진이라든지 빠른 동작이 필요한 그런 분야에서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뭐 스포츠 바디니 아니면은 주로 이제 사진 기자들이나 뭐 이쪽 분야에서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프레스 바디라고 하기도 합니다. 2400만 화소의 이제 full frame 센서를 가지고 있고, 센서 자체에서 손떨림 방지 기능이 되는 그런 소니 알파 미러리스의 이제 기본적인 기능을 가지고 있는 그런 카메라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큰 특징은 빠른 연사 속도와 빠른 초점이 있는데, 연사 속도 같은 경우에는 기계식 셔터를 사용했을 때 초당 10프레임, 그리고 전자식 셔터를 사용했을 때 초당 20프레임 정도를 끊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프레스 바디 같은 경우에 중요한 거는 이게 이 연사 속도를 얼마나 오랫동안 지속하느냐, 그런 부분이 있죠. 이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2400만 화소의 사진을 만들기 때문에 약 40메가 정도의 파일 사이즈를 갖는 RAW 파일을 만듭니다. RAW 촬영을 했을 때 한 230장 넘게 이렇게 촬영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 말은 기계식 셔터를 사용했을 때 약 23초, 그리고 전자식 셔터를 사용했을 때는 한 11초, 12초 정도 연속적인 촬영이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렇게 20초 동안 연사를 하는 경우는 거의 없고, 대부분의 촬영이 1초에서 맥시멈 2초 정도 연사를 한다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프레스 바디에 걸맞는 넉넉한 버퍼 메모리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디자인적인 특징을 봤을 때 일반적인 알파 7 시리즈와 큰 차이점은 없어요. 단지 이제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한다면은 왼쪽 상단 부분에 별도의 다이얼을 추가를 해가지고 여러가지 빠른 설정이 가능하도록 한 점이 있습니다. 이 점 같은 경우에는 상단부 다이얼을 사용을 해가지고 드라이브 세팅, 그러니까는 한 장씩 촬영할 건지 연사인지 뭐 고속 연사인지 저속 연사인지 여러가지 뭐 드라이브 세팅을 빠르게 할 수 있는 점입니다. 그리고 하단부 다이얼을 통해 가지고는 초점의 방식을 결정하게 되어 있어요. 수동 초점을 사용할 건지, 자동일 경우에는 고정 초점을 이용할 건지, 아니면은 촬영되는 동안 계속해서 초점을 잡을 건지 그런 부분을 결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런 다이얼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이제 독특한 부분은 아니지만은 하단부 다이얼일 경우에는 락 버튼과 이게 이 다이얼을 옮기는 거를 일체형으로 만들어 가지고 한 손으로 조작 가능하게 이렇게 만든 점은 굉장히 잘 만든 거예요. 그런데 이제 상단부 이 드라이브 조작인 같은 경우에는 상단에 있는 버튼을 누르고 돌리게 되어 있기 때문에 한 손으로 빠른 조작은 조금 힘듭니다. 이동 중에 이게 멋대로 돌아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디자인한 게 이 카메라 말고 굉장히 많죠. 거의 대부분 카메라가 이렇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른손 부분에는 앞뒤로 조정할 수 있는 다이얼이 있고, 상단부에는 일반적으로 모드를 선택할 수 있는 다이얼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노출 보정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알파 7 시리즈와 똑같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메모리 슬롯은 기본적으로 듀얼 슬롯을 장착하고 있는데 둘 다 SDXC2 버전을 사용을 해가지고 조금 더 빠른 속도의 메모리 카드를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LCD 스크린 같은 경우에는 상하로 틸팅만 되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대로 각도는 이 정도 각도를 지원해주고 있어요. 배터리 같은 부분도 역시 알파 7 시리즈랑 동일한 사이즈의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7 시리즈와 9 시리즈의 배터리는 완전히 호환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크기나 무게 같은 경우도 거의 알파 7 시리즈랑 큰 차이점은 없고, 알파 9 II 같은 경우에는 20~30g 정도 조금 더 무거운 약 700g 정도의 바디 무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손이 아주 작으신 분이 아니라면은 이 알파 9 II 역시 바디가 작기 때문에 그립감은 그렇게 좋다고는 말할 수가 없습니다. 대신에 전용 배터리 그립을 장착했을 경우에는 이 배터리 그립이 생각보다 크기 때문에 상당히 편안한 그런 파지감을 느낄 수가 있어요. 이 배터리 그립 같은 경우에는 알파 7 R4와 호환이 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런 프레스 바디 같은 경우에는 회사 같은 경우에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조금 더 다양한 connecting 옵션을 제공하고 있어요. 보시는 대로 full size RJ45 인터넷 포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 스튜디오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PC 링크가 들어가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테더링 촬영을 위한 USB-C 포트와 마이크로 5핀 USB 포트가 되어 있고, 그리고 마이크로 HDMI 포트가 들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와이파이 접속을 통해 가지고 무선으로 사진 데이터를 전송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기능을 제공하고 있어요. 전용 소프트웨어를 컴퓨터에 설치를 하시면은 무선 테더링 촬영뿐만 아니라 무선으로 FTP 서버에 사진을 전송할 수 있는 기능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제가 FTP 서버를 제 컴퓨터에 만들어 가지고 전송을 해 봤는데 전송 속도는 와이파이 속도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빠르지는 않았지만은 RAW 파일, 그러니까 40메가 정도 되는 RAW 파일이 아니라 JPG 파일을 전송했을 경우에는 그렇게 나쁘지 않은 사용성을 보여주고 있다.
다만 이 와이파이 기능이 네이티브로 인터넷에 접속하는 기능이 아니라 일종의 커넥션 기능이기 때문에 내가 지정한 FTP 서버의 IP address와 ID 그리고 패스워드를 입력해 놓았을 때 이 와이파이를 통해 가지고 그 서버에 접속이 가능한 요 정도 단계까지 와 있습니다. 다음 버전에서는 이 소니에서 휴대폰도 만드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이티브로 바로 인터넷에 연결되는 그런 카메라가 나오기를 기대해 봅니다. 다음으로 이제 제가 촬영한 예제 사진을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이 BMX라고 그러죠. 이 자전거를 타고 여러 가지 재주를 부리는 이런 장면을 이제 촬영을 해 봤는데 이 소니 알파 2 같은 경우에는 가장 인상적인 게 제가 써본 여러 가지 카메라 중에서 가장 빠른 초점 반응을 보여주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초점이 100% 완벽하냐 이러면은 100% 완벽하진 않지만은 그 이전까지 다른 카메라들에 있었던 자동 초점 기능 중에서는 가장 빠르고 정확한 그런 초점이지 않았나라는 게 가장 인상적인 그런 부분이었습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10프레임 속도의 촬영이 기계식 셔터로 가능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전자식 셔터의 단점들이 있죠. 그런 단점들이 걱정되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초당 10장의 사진을 만들 수가 있다. 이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연사를 그렇게 즐겨 사용하지 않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연사를 사용했을 경우에 촬영이 굉장히 편리하고 훨씬 더 쉬웠다. 이 정도로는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보시는 대로 동영상을 촬영한 현재의 모습과 이 사진으로 촬영한 모습을 비교해서 보시면은 연사 속도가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이런 연사 속도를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 잘 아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초점이 맞지 않는 경우도 한번 있었는데 이 경우 같은 경우에는 제가 프레임을 미리 설정을 해놓고 그 프레임 안으로 갑자기 이 피사체가 날라서 들어온 경우에는 초점을 빠르게 맞출 수 없었다. 그 대신에 보시는 대로 초점을 한번 피사체에 고정을 시킨 상태에서는 이 피사체가 어떻게 움직이든지 간에 계속해서 정확한 초점을 따라가면서 잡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동 초점에 불만이 많거나 아니면은 자동 초점을 이용한 촬영이 많으신 분 같은 경우에는 이 알파 9 II가 가장 만족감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카메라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 봅니다. 보시는 대로 이런 촬영인 같은 경우에 각 장 전부 다 RAW 파일로 촬영이 되어서 추후 보정 관용도가 굉장히 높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보시는 대로 조명과 함께 이런 촬영을 했을 때에도 이 조명의 발광 스피드만 충분하다면은 초당 10장 정도의 프레임 속도를 따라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대로 조명을 이용한 촬영일 경우에도 일반적인 다른 카메라와 전혀 다르지 않게 그렇게 촬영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확대를 해서 보시면은 2400만 화소이기 때문에 다른 고화소 카메라보다는 훨씬 더 작은 사이즈의 사진이지만은 프레스 바디를 사용하시는 분들의 일반적인 용도로 생각했을 때는 그렇게 나쁘지 않다. 거기에 더불어 가지고 훌륭한 관용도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추후 작업에서도 그렇게 나쁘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portrait 촬영 역시 전혀 별도의 문제가 없이 잘 촬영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프레스 바디급에서 요구되는 weather sealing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Weather sealing 같은 경우에는 방수는 아니지만은 일반적인 우천시에도 적당히 촬영이 될 수 있도록 만든 카메라의 기능입니다. 테스트 조건은 소나기보다는 조금 비가 적지만은 그렇다고 보슬비보다는 훨씬 많은 일반적인 우리나라에서 겪을 수 있는, 그러니까 우산을 쓰지 않고 밖에서 약 30초 10초만 있어도 완전히 젖을 정도의 강우량을 만들어 가지고 5분 동안 물을 뿌려서 테스트를 해 봤습니다. 이렇게 비를 맞는 동안 카메라는 계속해서 1초에 한 번씩 촬영을 하는 그렇게 정상적인 작동을 계속 이어가는지 테스트를 해 봤는데요. 여러분들이 보시는 대로 비를 맞았을 때 문제없이 작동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배터리 커버를 열었을 때 배터리 안에 물기는 전혀 없었고요. 마찬가지로 메모리 슬롯을 열었을 때도 메모리 슬롯 안으로 물기가 전혀 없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프레스급 바디에 있어서 스펙에 나와 있는 이 정도 성능은 당연하지만은 그거를 실제로 테스트 해봤다. 이 점에 의미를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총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런 프레스급 바디를 많이 사용하는 그런 작가는 아니지만은 기존에 몇 번 잡아봤던 니콘의 D5 같은 이런 프레스급 바디와 비교했을 때 크게 뒤처지지 않는 그런 성능을 가지고 있다라는 인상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특히 가장 인상적인 부분 같은 경우에는 빠른 초점, 그 어떤 다른 카메라와 비교해서도 절대 뒤지지 않는 빠른 초점과 그리고 delay를 체감할 수 없는 빠른 응답 속도, 그 다음에 이제 빠른 연사가 있겠죠. 지금 시점에서는 이 정도 연사인 경우에 타사와 비교해서 그렇게 대단한 거라고는 볼 수 없지만은 이 프레스 바디가 요구하는 최소한의 조건 정도는 만족할 수 있는 그 정도 수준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단점 같은 경우에는 이 프레스급 바디 치고는 너무 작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어 가지고 그립감이 안 좋다. 별도의 세로 그립을 장착해야지 오랫동안 촬영했을 때 손에 피로감이 적다는 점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항상 이 소니 알파 시리즈에 들어있는 이 메뉴 시스템, 그리고 메뉴에 대한 터치 선택이라든지 이런 인터페이스 부분에서는 많은 개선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프레스급 바디에 비해서 저렴한 가격으로 시장에 나왔다. 이 점은 굉장히 주목할 만한 그런 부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소니 알파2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어떻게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욱 즐겁고 재미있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